요즘 같은 경기 불황, 많은 기업들이 자금 조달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전략만 있다면 충분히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부 정책자금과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기업들이 놓치는 치명적인 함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수많은 기업들이 정책자금이나 정부 지원 사업 신청에서 고배를 마시는 이유, 바로 창업기업 확인서 발급이 불가능해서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최근 정부 지원 사업 공고들을 보면 창업기업 확인서가 필수로 요구되거나 창업의 범위에 해당해야만 지원 가능한 사업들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상 창업의 범위에 속하는지, 그리고 창업기업 확인서 발급이 가능한지 지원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업기업 확인서는 어떻게 발급받을까요? 창업기업 확인 시스템에 접속해서 회원 가입 후 발급 신청을 누르면 기업 등록 화면이 뜹니다. 특히 중요한 주업종 코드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주주명부, 사실증명, 법인등기사항전부증명서, 그리고 필요한 경우 폐업사실증명서 등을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이 확인서는 칠 년 미만 창업기업을 위한 정부 지원 사업, 융자, 보증 등에서 창업기업임을 증명하는 필수 서류입니다. 창업의 범위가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소유와 경영의 실질적 독립성을 갖춰야 하고, 개인 기업은 칠 년 이내 창업으로 인정됩니다. 하지만 개인 기업이 동종 사업으로 폐업 후 재창업하거나 기존 법인을 유지하며 동종 사업을 시작할 경우 창업으로 인정되지 않는 등 디테일한 기준들이 많습니다. 특히 법인 기업의 경우 다른 법인의 과점주주 여부나 자회사 여부에 따라 창업으로 인정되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동종 업종 변경 시에도 창업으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등기나 사업자 등록을 잘못하면 창업의 범위에 어긋나 엄청난 기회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창업 컨설팅부터 업력에 따른 맞춤형 지원 사업 선택까지 정확한 이해 없이 사업자를 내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법과 제도에 맞춰 가장 유리한 방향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엠아이파트너스는 여러분의 기업이 최고의 자금 조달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법과 제도에 맞는 정확한 컨설팅을 제공해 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돕겠습니다.